진짜는 술 먹방 때의 쟁인데.
아, 야, 진짜 또 오랜만에 씻었는데?
작년이랑 똑같은 의상 진짜 감 다 죽었구나. 파트너 때라.
이 옷이랑 좀 고민했었는데 옷 어떤 거 입을까? 근데 이거 여러분들이 푼 삼각 팬티 같다 해가지고 이거 입을지 아니면 이거 입을지 고민했는데 이거 왜? 아니면은 저 여기가 단추가 안 잠겨져서 그런 거지. 이쁜 옷이에요. 아, 천엽이라니 뭔 소리야.
기적이야.
세 개 다 입어봤는데 이게 제일 그냥 낫던데? 이게 제일 나아서 입었는데? 아이고.
이십 대 마지막 생일 축하한다.
어, 이십 대 마지막 생일이야?
그리고 지금 민심 잡으려면 겨드랑이 잘 보이는 거.
헐. 어.
전화 부럽다.
아, 눈물 날 것 같아. 나 이십 대 마지막 생일이라고?
개쩌나이스 크크크크크. 난 이제 이십 대 진입했는데 스스스스스 내 인생은 이제 시작이다. 가보자 가보자 축제다 축제 스스스스스스.
뭘 잘못 먹었나?
이제 누나라고 부를 수 있는 것도 한 달 남았네. 삼십 대 되면 뭐라고 불러야 하나?
엄마.
뭘 엄마야. 뭐래. 또, 어? 또 생일 기념 비유하게 한번 가?
복미선이 짱구 아빠 이벤트 챙겨준다고 주는 것 같다.
I want to be a 개시 아니르 I want to be a 노미오 아닌가요? 가사가 틀린 것 같아요.
아, 근데 뭔가 약간 평소와는 다르게 좀 행동하게 됐네. 좀 약간 이쁜 척하게 되고 계속 머리 만지고 평소에 좀 어잉 어잉 이런 것만 했을 텐데 뭔가 오늘 되게 여성스럽게 하게 되네. 어, 야, 어깨 보지 마. 깡! 이게 목소리도 이쁘게 하게 되고.
그것도
깡!
그거 나이 먹어서 가서 억지로 여성성 찾아가려 하는 거임.
뭐래. 여러분들 생일 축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의 또 스무 살 마지막 생일 여러분들 스무 살 마지막 생일.
누나는 수고 많았다.
너가 국물이 새지 말아달라고 요청사항 쳤을 때 나는 더 이상.
<laughs> 아, 왜 이렇게 눈물 날 것 같지? 아.
누나 이십 대면 지는 십 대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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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또 지는 이십 대라고 한 줄 알고 저, 아, 미안합니다. <laughs> 내가 너무 꼬아들어가지고. 사람들이 나이를 놀리니까는 막 꼬아, 꼬아서 듣게 돼. 막 이상하게 듣게 되네.
놀린 게 아니라 삼십 대는 팩트잖아.
자, 술 한잔 더 할게요, 여러분들. 아, 왜 이렇게 근데 뭔가 좀 이렇게 슬프지? 이십 대 마지막이라 그러니까는.
누나 내가 엄마한테 이십 대 마지막 어땠냐고 물어봤는데 기억도 안 난대. 슬퍼하지 마. 오십 대 되면 기억도 안 나니까.
<laughs> 어, 고마워.
서른 살.
근데 뭐 울 정도는 아니다, 솔직히 생각해보니까, 그지?
영영규형 이거 이제 오정규형으로 바꾸죠. 이항하지 못하니.
이제 아무리 머리 빡빡 염색해도 새치 생기고 팔자주름 깊어지고 몸에 검버섯 피고 소화도 힘들어서 입에서 속냄새 올라오겠지.
저주를 해라 그냥. 왜 저래. 아, 이것들이 뭐 자꾸 악담만 퍼붓고 있네. 지금 생일인데 이십 대 생일이란데 얘기하고 있구만.
누나 카페에도.
나 이런 생각을 또 안 해. 내가 만약 다시 돌아가서 방송을 하면.
여보세요? 야, 야, 야호. 아니야, 나 아직 두 명 남았어요. 나 아직 질차 두 명 남았어. 두 명, 두 명만 더 하면은 나 이백 명 돼. 대박이야. 어, 맞아. 왜냐면 이게 너무 편하거든요. 잠옷이랑 이 깔깔이랑. 듀아르방이라고? 그거 슈, 슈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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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슉.
하하, 재밌다. 아니요, 리폼한 게 아니라 이거 샀어요. 예전에 이런 게 유행이었잖아. 예쁘죠? 검정 고무신 다리 위에서 양말 파시는 나 얼굴 잘 나오나? 나 머리 안 감았어 오늘. 떡진 거 티 안 나겠지? 왜냐면 앞머리는 감았으니까. 근데 채팅은 왜 또 안 떠? 아, 이런 초보 비제이라서 못 말린다니까. 아, 미나랑 합방? 미나가 나랑 합방 해줄까? 헉! 합방 제의를 해볼까? 미나한테? 미나랑 같이 엽떡 먹방을 하는 거야. 아니면 술 먹방. 술도 마실 줄 알아? 잼민이? 한번 뜰까? 다이다이 한번 뜰까? 난 그라가스야. 뱃살이? 헉! 대박. 재상님 백 개 감사합니다. 오, 열, 열혈팬이네. 저희 열혈팬이 되신 걸 환영 안 해요. 어, 리액션 창렬이야. 어떻게 뭘 더 해야 되는데? 아이, 백 개 너무 고, 감사합니다. 진짜로. 오늘 약간 나의 이 모습이 조금 괜찮은데? 나 오늘 좀 괜찮지 않냐? 삼십 대냐고요? 아니, 나 스물다섯 살인데요? 삼십 대처럼 보여요? 삼십 대처럼 보여요? 진짜로? 장, 장난이죠? 님들아, 우리 집에 컵케이크 하나 있는 거야. 혼자 그냥 축하하려고 이거 가져왔어. 아니, 초 불면 좋잖아, 생일에. 그리고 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요. 이거 뭐야? 뭐야, 잘리잖아. 헉, 생일이라니. 벌써 이제 한 살, 한 살 먹을 때 다 됐어. 아, 나 이제 진짜, 진짜 후반이야. 이십 대 후반이야. 아, 미안. 연락이 많이 와서 다들 축하한다고 연락 오네. 자식들. 와, 내 생일이야. 너무 기뻐. 아, 너무 기뻐. 생일이라 너무 기뻐. 근데 나 라이터 잘 못 켜요, 님들아. 무서워가지고. 아이, 내가 또 언제, 내가 또 언제 흡연을 했다고 또 이러세요. 해볼게, 이거. 아, 근데 좀 불이 좀 무서워. 난 불을 좀 무서워해요, 님들. 불이 안 붙는데? Birthday 틀라고요? 헉, 나 그거 틀래. 구혜선 씨의 노래. 이 노래 짱 좋잖아. 어, 생일이란 팍팍 하라고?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아, 무서워. 못하겠어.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 생일 축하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맞아?
비제이 희찬님 별풍선 육십육 개 감사합니다.
진짜로? 어? 아유, 감사합니다, 희찬님.
몸무게만큼만 드려요.
오십오 개 주세요, 그러면. 님들아, 생일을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요. 아유, 님들아, 감사합니다. 오, wow. Happy birthday. 제가 원래 롤 비제이인데 오늘 생일, 생일이라서리. 어, 나 생일이에요.
내 생일이야. 오늘 내 생일이야. 아, 가스불 붙여서 여기까지 갖고 올까? 꺼질 뻔했어. 가져왔어요, 님들아. 오, 완전 생일 분위기 나는데? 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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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 모자 어때요? 나 모자 이거 우리 집에서 생일일 때마다 쓰는 거야. 우리 가족들이. 생일 뭐 별거 있, 있어요. 그냥 태어난 날이지 뭐. 기분 너무 좋다 근데.
아, 내 모습이 너무 현타.
불게요.
어!
휴방하고 일주일 동안 약 먹고 사는 삼십 대 누나 보면 슬플 것 같아.
밥 안 시켜져 있었어. 뭐야. 결제하기 안 눌러져 있었어. 어쩐지. 아우, 나 밥 먹으면서 빨리 술 먹고 싶었는데 뭐해.
한자는
아우 이제 삼십 대라 깜빡깜빡하네.
아니, 있잖아요, 여러분들. 뭐랄까, 그래서 아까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laughs> 그래서 아까 내가 뭐라 했더라? 아, 근데 시간 참 빠르네, 진짜로. 그지? 나는 근데 참 만족하는 한 해네. 또 여러분들 덕분에 파트너 달았죠. 구독자 수도 이만 명, 어, 삼 점 오만 명이네? 그리고 또 전에 비해서 또 방송도 좀 커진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한 한 해였습니다, 진짜로.
듀 누나 궁금한 거 있는데.
듀 누나가 가장 빛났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가장 빛났던 순간?
이제 학교를 안
매일매일이 항상 빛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매일매일이 항상 빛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야, 이게 뭐야? 쿠팡을 이용해주시는 고객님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고객님의 소중한 개인정보가 일부 노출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게 뭐야?
뭐 나는 안 왔는데.
진짜? 야, 다 안 왔어? 나만 왔어, 혹시? <laughs> 이거? 아, 더마, 아이고, 아, 뭐야, 아, 뭐야.
듀아 감흥 없다니깐. 첫 축하해.
아니, 있잖아. 음식을 맹숙이가 시켰대. 근데 일 층에 두고 가셨어. 아, 갔다 올게요.
영규님 내 친구 맹숙이를 파는 행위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나 진짜 바지 입고. 아, 아, 왜 이렇게 층마다 다 쓰는 거야, 도대체가.
듀런키 되겠지.
고마워, 맹숙아. 야, 너 덕분에 미역국을 먹는다, 생일날에.
영주야!
왜? 야, 얘 뭐 가라아게도 보냈어. 아, 왜 그래? 어, 맛있겠다. 아, 야, 미역국을 왜 보내냐, 진짜. 아, 눈물 날 것 같아.
미역국에 치킨 넣어서 말아먹으면 십만 원.
오늘따라 감스트림.
아, 뭐야?
독하다 독해. 예, 너 이응시 오시오.
야, 삼십 먹고 살, 살이 들리지 마라. 죽을 뻔했다, 진짜로. 아유, 큰일 날 뻔했네. 아유, <clears throat> 아유, 큰일 날 <coughs> 뻔했어.
누나 살이 들렸구나. 그럴 땐 더 먹으면 돼. 그래, 경험담이야 돼.
맞아, 그래서 먹었어.
실시간 맹숙이 방송 키고 영듀 따라 우는 중 크크크.
진짜 울고 있다고? 진짜 운다고요?
문 앞에 안 놔주고 일 층에 놓고 갈 줄 몰랐지 내가. <laughs> 그냥 미안한 거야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우는 거야? 근데 왜 울어? 쟤 나 좋아하나?
이기 삼십 대 감수성.
아니,
삼십 대의 울음 포인트는 정말 어렵네.
잠깐만, 나 울다가 눈물 쏙 들어갔어. <laughs> 쟤가 울어가지고. 맹숙이랑 전화 한번 갈게. 너 왜 울어?
안 울어. 나 지금 웃고 있는데 왜 뭔 소리야.
아니다, 너, 너 나 좋아해 혹시? 너 왜 울어 대체? <coughs>
영주야, 난 너 사랑하지.
어? 아!
맹수가. 근데 너 진짜 왜 울어?
콧물 감기 걸려서 그런 건데?
너 막 호르몬이 막 이렇게 어떻게 안 되나 봐. 너 진짜, 어? 아, 진짜 울 일이 아닌데. 나는 아까 미역국 한 숟갈 뜨자마자 눈물 났거든, 사실은. 아니, 근데 너는 왜 울어, 도대체?
너가 우는 거 보니까 눈물이 나나.
<laughs> 뭐야?
몰라, 나도.
너, 너, 너 공감 괴물이야? 너 공개네.
아니, 생일 영주야.
야, 맹수야, 그럼 나, 한- 나 한번 갈게. 십이월 달에 한번 갈게. 어?
커플룩 입자, 커플룩. 똑같은 옷.
나 약간 비교사수로 나, 나 이렇게 묻어가려고. 와, 진짜 근데 무섭다. 같은 옷 다른 느낌, 이런 느낌으로.
똑같은 옷. 싫으면 말아. 뭐 너가 좀 자신 없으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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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어, 해. 알았어. 너 드러머 괜찮겠어? <laughs>
야, 그럼 나 실수인 척 나 이렇게 캠 올릴게.
아, 그, 그러면은 나 머리에다 빵봉투 쓰고 할게.
괜찮지?
그럼 복장은 비키니.
너 가만히 있어. 내가 리액션 다 할게. 후원해주시면은 내가 리액션 다 할게.
어, 그래. 네가 리액션 다 해.
어.
나 가만히 앉아 있을게.
어, 어, 그래. 야, 맹수가 아무튼 야, 이거.
이십 대의 마지막 미역국은 영규바보 수키가 챙겨줬네.
내 이십 대 마지막이라고? 진짜? 아, 진짜? 야. 어. 아, 그냥 뭔가, 그러니까 되게 복합적으로 약간 생각이 많이 드는데, 아니, 서, 서른 살이 문제가 아니고, 그냥 뭔가 제 사정이 있으니까요.
요즘 같은 백세 시대에 오히려 삼십 대에 더 재밌는 일이 생길 수 있는 거다.
아, 그냥 뭔가, 뭔가 난 오늘 행복하면서도 조금, 예, 행복해서 나는 눈물이야.
오피셜 아줌마 등극 축하드립니다. 영규 누님 개념으로 네이버에 아줌마 사전단어 검색해보죠.
이게 무슨 감정인지는 표현 잘 못하겠는데, 그냥 뭐 슬프기도 하고, 행복하기도 하고.
여러분, 우리 듀 누나는 엄연히 울면서 웃는 연기하는 이광수 따라하는 거임.
<laughs> 아니, 근데 나도 내가 왜 우는지 모르겠어.
부럽지? 크크크크.
<laughs> 취, 취해서 우는 건가?
춘이 끝나긴 했다는 느낌이 들었어.
미역국이 따뜻해서 우는 건가? 똑같지, 그냥.
왜 우냐는 말에 미역국이 따뜻해서 울었다라. 뭔가 힙하네 이거.
이왕 이렇게 된 거 시원하게 울부짖고 책상 엎고.
뭐야, 우리 듀아가 누가 울렸어?
세월이요, 세월이. 아, 안 되겠다. 지금 케이크 갖고 올게요. 아, 나 이거 무서워해, 근데. 아, 이거 무서워. 아! 어, 꺼졌어, 어떡해. 어, 안 붙여졌어. 아, 그냥 할게요. 생일 축하 감사해요. 오, 소원 빌게요.
영주야 행복하자.
아, 여러분들 생일 축하 감사합니다. 응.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아, 뭐해? 조신하게 먹으라고요? 일로 와잉! 오잉! 아우. 음. 어?
야!
다시 한 번 더 숭배합니다. 영듀 영상 십팔만 회 응아묵대의 시초이자 레전드인 그 영상 shout out 영듀 편집자 쇠.
Thank you.
전 조광현님 선택해서 인생에 오 점 남기신 뒤부터 유입했습니다.
아, 죄송해요.
이 세상은 널 위해서 설계된 것 같아. 전영주 엄마 아빠 영산용에게 감사드립니다. 그것보단 강남의 사쌤한테 감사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나쁜 말 노노노노노노노.
잔을 올릴게요.
규 누나 술 마시기 전에 눈 질끈 감고 마시는 습관 댕처 귀엽네. 술이 무서운 거야?
어. 아, 취한 것 같아. 어떡해. 아우. 오잉. 오잉. 벌써 취하다니. 오잉. 여러분들은 고민이 뭐예요? 제가 고민 상담해드릴게요. 궁금했던 거, 혹은 진짜로 궁금한 게 삼십 대는 무슨 목표가 있나요? 이십 대 때 못했던 걸 하나씩 하는 중인가요? 그냥 건강하기, 솔직히 말하면 그냥 건강히 꾸준히 방송하기.
궁금했던 말 이분 진짜 그거 먹었나요? 궁금한 건 모르겠고 뭉크에고 빙의해서 시원하게 자기 하나 방송 끝났어 이제 나와도 돼 샤워링 해주세요.
우와! 자기 하나 방송 끝났어!
재승샵 유행어 지금까지 몇 뺏었나요?
들어와! 들어와!
오늘 여자력 뭐냐? 범포 셀럽 전영주.
오빠! 오빠 몇 살이야?
누나 나 누나한테 빠진 것 같아. 특히 뭐 먹을 때 지은 니은 귀여움 크크크크크.
아, 먹을 때! 어, 응, 응, 응. 왜요? 아, 왜 그래?
생일 축하한다. 지금 축하해주시는 시청자분들이 가장 큰 선물이다. 흐 항상 겸손하거라.
만,
그리고 혁고인 거 개킹받네.
어, 오빠.
음, 생일 축하해. 이때 마지막 생일에 제일 의미 있는 지금 생일 보내고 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시청자분들과. 그리고 내가 보니까 잔을 들 때도 시청자분들 앞에서는 두 손으로 들어야지.
어, 어. 응. 어. 어. 다 나보다 나이 적다 그러니까 내가 또 너무 또 겸손하지 못했네.
어? 나이가 어리고 많고 중요한 게 아니야.
아, 그치. 그것도 맞지. 근데 그것도 맞아.
어, 그럼.
어, 그것도 맞아.
네, 하나만 더 있는데.
또 걔 대영상 들으려고 또 진짜 또 도배되는 거 보려고.
아유, 그래요.
알았어, 오빠. 고마워. 들어가.
어.
여러분, 제가 또 겸손하지 못했네요. <laughs> 여러분들한테. 두 손으로 드렸어야 되는데. 어, 여러분들 저 술 마셔도 돼요? 술 한잔 여러분들과 함께 겸상해도 될까요, 여러분들? 어, 감사합니다. 어, 이거 막잔이에요. 근데 막잔. 어, 누가 꺾으라 그러냐. 어머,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저는 언제나 항상 월목 제외 여섯 시 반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거고요. 꾸준히 할게요. 꾸준히. 이천십육, 이십육 년에도 꾸준히 하자. 아, 여러분들께 한 잔 드리고 저 마시겠습니다, 형님들. 두 병을 비웠고요. 감기 조심해라. 아, 아, 늙었나 보다. 근데 진짜 좀 늙어서 감수성이 풍부해졌나 봐요.
오늘 개처 이쁜데 혹시 확실하게 가능할까요?
어, 알겠어. 알겠어. 진하게 한번 해줄게. 음. 음.
I'll say it clear.
음.
오, 누나의 마지막 이십 대 생일은 여기까지. 어, 뭐야, 잠깐만. 어, 오빠. 나 방송 중이야.
다섯 살이다. 나이 먹기 싫다.
방, 이거
영주야 내꺼 너가 먹어라.
아, 방송.
스피커폰인데 왜?
잠깐만 스피커 끌 수 있어?
어? 어, 알았어. 잠깐만. 오빠가 취했니? <laughs> 쥐한테 내지 말래. 그리고 엄마가 어깨 너무 내렸대. 엄마. 아, 왜 그래, 엄마. 왜 봐? 엄마가. 어, 영주 어깨 너무 내린 거 아니지? <laughs> 아니, 아, 엄마, 왜 그래? 아, 보지 마. 왜 그래? 하나도 안 취했어, 진짜로. 걱정하지 마. 우리 가족 아주 그냥, 두 누나 걱정을 그냥 아주, 아우, 그냥.
가족들의 실시간 방송 피드백 진짜 아직 가족들 눈에는 아가구나 애기야.
아이, 아가지. 나 맨날 나 공주야, 아가야 이렇게 불린다니까, 집안에서.
영규.
오늘 생일 축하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나의 시작은 지금부터야.